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네, 프로토 백이십사 회차 분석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경기 공유 못해드렸는데, 네, 네, 에스에스지, 네, 이거 예상했는데, 에스에스지 예상했고, 네, 확률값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이렇게 들어왔네요. 이렇게. 네, 지금 이거를, 네, 이거, 이게 큰 오류였죠. 네, 이거를 왜 갔을까? 네, 깊이 반성하고 있고, 네, 결국엔 선택인데 선택을 잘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배 봤는데 정배가 들어왔죠. 이거는 맞게 들어왔는데 언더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아예 안 들어오는 건 아니고 그래 확률값 잘 맞고 있습니다. 예, 세판 경기도 네, 역 정배 세판의 승리 마인승 언더를 예상했는데 오버가 들어왔죠. 네, 나머지 필라 대 애리조나부터 보도록 할게요. 내일 필라, 놀라 대 켈리, 놀라, 켈리 두 선수 모두 뭐 잘 던지는 투수죠. 예, 오늘 전력을 보면 네, 필라가 육 대 일로 승리를 했고, 따라서 삼 승 이 패가 되고 내일 마지막인데, 네, 전 이 경기 확률값대로 네, 역배, 프렌승, 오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확률 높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 오바 보시면 되겠죠. 오바 확률이 네, 오십팔 퍼센트 이렇게 되네요. 이것도 탭 쓰는 것도 참 불편한 요소 중에 하나네요. 다시 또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휴스턴 대 텍사스.
이 경기 예, 금일 텍사스 승리 예상했는데 텍사스가 구 대 이로 승리를 했네요. 구 대 이. 네, 거의 오바 한 번 빼고 다 오바인데 내일 내일은 기대되는 매치죠. 네, 하비에르 슈어저. 네, 슈어저가 과연 지난번에 패배를 만회할 수 있을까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네, 저는 이 경기 오십 대 오십이네요. 네, 승리는 네, 승패를 오십 대 오십, 오십 대 오십이기 때문에 어렵고 이것도 어렵습니다. 어려, 어렵네요. 어렵다. 네. 팬심으로 뭐 이렇게 보는 것도 많지만, 맞지만 이 경기 언더, 언더, 언더죠. 언더 확률이 제일 좋아 보입니다. 네. 사르자가 골을 넣네. 네. 전 이 경기 사르자, 네. 이 경기 햄무 아니면 무 이렇게 예상했거든요. 네. 오바 경기인데 과연 어떻게 나올지. 나머지 경기 이거 마인승 봤는데 골이 없네요 아직. 이거는 일반 나, 나부바오 일반승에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봤는데 네, 나사지마가 골을 넣었네요. 우디네세 대 레체 이 경기는 시작했는데 승에 햄무에 언더 이렇게 네, 승패는 어렵고 네, 보게 되면 이쪽 라인 네, 승무니까 이쪽 라인으로 보시는 게 네, 좀 낫지 않을까 라는 예상을 네, 해보았고, 알사들 대 알파이는 이 경기 보시면 알파이의 프렌이 영 퍼센트니까 네, 햄무를 중심으로 헨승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바 경기 이렇게 예상이 되겠네요. 알힐랄 대 뭄바시티는 네, 이 경기 뭐 일반승은 그냥 들어온다고 보여지고, 네, 이거 마인승까지 요거까지 노려볼 수 있고, 이렇게 사 점 오 점 언더니까 사 대 영 정도 이렇게 예상이 되겠네요. 이거 이거 음. 피오렌티나 경기는 승에 햄무 이 점 오 점 프렌 오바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네, 저는 오늘 제 느낌상 요거 역배 한번 가보았습니다. 네, 팔십육 퍼센트인데 그냥 한번 가봤습니다. 느낌으로. 풀럼 경기도 네, 여섯 배당 좋아해서 역배 한번 가봤고요. 확률값은 네, 물론 무냐 햄무냐기 때문에 햄무도 하나 갔습니다. 네, 근데 이 경기 개인적으로 무는 안 들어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확률값을 토대로 분석을 하고 있고, 확률값을 확률값 글씨가 안 써지네요. 확률값 제가 만들어서 이 퍼센트지 나오는 값 이것을 기준으로 삼고, 예, 분석을 하고 조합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네, 그래도 적중을 꾸준하게 하고 있지 않나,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발렌시아 대 카디스 경기, 어저께 리옹 일 점 육삼 안 들어왔죠? 네, 오늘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핸승 저는 햄무 좋을 것 같고, 언더 경기 이렇게 예상이 되네요. 제일 좋은 거는 뭐 언더네요. 언더. 그죠? 확률값 제일 좋은 거 언더. 예, 이제 울산현대 이런 거는 배당이 안 나와서 볼 수가 없고, 내일 경기 네, 이거 아니죠? 스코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아, 이 차 하기 전에 또 안 했네. 일 차 경기를 마저 안 했네요.
다 안 끝났네. 발렌시아 갈라타사 미넨, 갈라타사 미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타사 미넨 상대 전적 없고 최근 전적 어, 갈라타사 오, 패가 없네요. 미넨도 오, 패가 없어. 빅매치네요. 갈라타사 이 경기 이 경기는 일단 햄무 햄무가 칠십일 퍼센트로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이 점 오 점 프렌, 그 다음에 오바, 그 다음에 무승부, 이 순서가 되겠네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햄무, 네, 햄무 일 주력 보도록 할게요. 인테밀란 대 인터밀란 없고, 맨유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유 이 승 영 무 일 패, 이 승 영 무 일 패, 맹구 이게 패턴이 조금 이 연승한 후에 조금 불안한 모습이 있네요. 코펜하겐 맹구 햄무 이렇게 백 퍼센트네. 백 퍼센트 배당 여섯 번에서 한 번도 부러진 적 없는 예, 백 퍼센트짜리 경기네요. 그렇다면 이 경기 햄무를 중심으로 헨승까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대 영 정도 오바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네, 내일 메뉴 추천드릴게요. 추천. 그 다음 뭐죠? 세비야 대 아스날, 무냐 햄무냐 오바 이렇게 나오는데 살펴볼까요? 음, 세비야가 일 승 일 패 한 번씩 주고받았는데 뭐 이건 연수가 있어갖고 크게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전적 쓰리 못 때렸네. 무바치네요. 아스널도 무고. 이 경기 배당 정보 살펴볼까요? 음, 무가 없는 승패 사이드. 그렇다면은 확률값은 무가 제일 좋은데, 음, 이 경기 햄무 오바 햄무 무 오바 햄무 무 이 순서대로 볼게요. 일, 이, 삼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 차, 이 차 공유할게요. 인테르 대 잘츠부르크. 잘츠부르크 또 사라졌네. 어, 아래 있죠, 아래. 이렇게 하면 다 보이네. 인터밀란, 잘츠부르크. 상대 전적 인테르가 사 대 삼으로 이겼고, 최근 전적 나쁘지 않은 인터밀란, 잘츠는 안 좋고. 네, 배당 정보 살펴볼게요. 이것도 세 번에서 백 퍼센트 메뉴랑 똑같네.
인터밀란 네, 승리 확률 좋네요. 이 경기 역시 네, 인터밀란의 승리. 네, 오바가 제일 좋고, 그리고 오바, 그 다음에 승, 음, 네, 그 다음에 승, 오바, 승, 프렌, 해무 이런 식으로 봐지네요. 이거 맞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터밀란의 승리. 다음 경기 랑스 대 피에스브이. 랑스 상태 안 좋은데, 랑스, 프랑스의 랑스 없고, 무무 피에스브이 상태 좋죠. 흐름이 좋습니다. 네, 계속 전에 피에스브이 갔는데 계속 못 이겼죠. 네, 근데 배당 통계 구매율은 무에 몰리는데, 네, 패가 일곱 번, 음, 피에스브이 음, 인기 맞죠? 제일 좋은 건 오바겠고요. 그 다음에 프렌, 그 다음에 역배순 이렇게 가볼게요. 오바, 프렌, 역배. 브라가 레알 마드리드. 이 경기 어, 사 연승 포르투갈 레알도 뭐, 예, 두 경기에서 두 경기 다 들어왔죠. 백 퍼센트. 레알까지. 제일 좋은 건 브라가 프렌, 프렌 오바 이 점 오 점 풀엔 오바 마인승 승. 네, 이렇게 되겠네요. 예. 승. 레알의 승리 추천드리겠습니다. 답 정해졌네. 베를린 대 나폴리 없고, 베를린 전패인데 나폴리를 나폴리 승인데, 음, 풀엔의 확률도 꽤 있네요. 더 높네. 음, 배당이 좀 살짝 높죠? 일 점 칠칠, 일 점 칠칠 줬는데 풀엔의 확률값이 더 좋다. 오바고, 이 경기는 당연히 오바겠네. 오바. 제일 좋은 건, 예, 오, 제일 좋은 건 이거 오바, 그 다음에 풀엔 나폴리승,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 경기 그냥 승패 우승부도 삼십구 퍼센트여서 네, 확률이 있죠. 네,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 마지막 벤피카 대 소시에다. 벤피카가 없고, 네, 벤피카 소시에다도 나쁘지 않죠. 배당 확률은 네, 무승부가 많이 나왔네. 무승패 순으로. 근데 소시에다 많이 구매하고 있고요. 음, 제일 좋은 건, 음, 제일 좋은 거는, 음, 소시에다 프렌, 이게 제일 좋네요. 그 다음에 좋은 게 언더, 그 다음에 벤피카의 승. 네, 소시에다가 이거니까, 음, 무나 역배. 네, 이렇게 볼게요. 무나 역배 쪽이 좋으니까 소시에다 일 점 육사 먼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언더, 그 다음에 승, 이런 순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그래프 확률값을 토대로 분석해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내일 경기 보면, 살펴보면, 네, 다시 한번 정해보면 일단 정배회차로 보여지고요. 네, 레알 승. 네, 역배 보실 분들은 예, 피에스브이 역배, 아스날 꺼졌다. 꺼졌네요. 네, 이상하게 열렸네. 스포키 축구. 네, 이상하게 열려버렸습니다. 이건 뭐죠? 스포키? 이상하게 열렸네. 네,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네, 밤이 깊었습니다. 네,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예, 참여하실 수 있고요. 참여 링크는 예, 댓글을 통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석하는 사람들 일 기 모집이 끝나서 네, 이 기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는 네, 첫해 가입비 예, 일만 원, 예, 이거는 카페 운영비로 쓰이고요. 예, 월 구독료 예, 예, 일만 원 이렇게 해서 첫 달만 가입비 플러스 월 구독료 받고 네, 이만 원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프 확률값으로 기준을 세우셔서 네, 분석하시면 예, 나름 당첨 확률도 많이 올라가고 하니까요. 네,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참여하셔서 예, 또 다양한 혜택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석 멤버 참여하시면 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예, 매달 매달 네, 매달 공유를 많이 해, 해주신 회원 세 분 추첨해서, 추첨이라기보다도 세 분 네, 선정해서 네, 상품도 드리고 있습니다. 상품은 예, 뭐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 페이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네, 뭐 저희는 뭐 사설 토토 이런 거 홍보하는 카페는 아니고요. 네, 오로지 배트맨, 배트맨 구매, 네, 구매로 네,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예, 실력 좋으신 많은 분들이 공유를 해주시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댓글 통해서 분석하는 사람들 예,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파란색으로 써볼까요? 예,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거기에 예, 프로토 프로토 조합기 닷컴 치시면 예, 닷컴 치시면 네, 그래프 확률값을 토대로 예, 분석 조합기 예, 제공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고배당 예, 고배당 만들기 되게 어렵고 귀찮고 힘든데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예, 참여하셔서 쉽게 예, 조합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